집신을 찾아 찾아 집신을 찾아온 여러분, 오늘도 반가 반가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은요, 비포드 쪽에 있는 어, 일 층이 안방에 일 층에 있는 단아한 집에 나와 있습니다. 저 요 앞에가 지금 porch인데요. 제가 좋아하는 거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 똑같을 거예요. 요 앞에 이렇게, 그죠? 바위를 밑에다 깔아줬는데 이 바위가 사실 생, 상당히 비싸거든요. 이 스톤이요. 그래서 여기 시멘트 된 것보다 요게 좀 럭셔리해 보이고 이뻐요. 요 앞에 porch도 상당히 아늑하니 좋죠. 오늘 바람이 불잖아요. 여러분 안으로 모실게요. 띵동. 여러분, 제가 지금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이게 안으로 들어오니까 여기 포여가 높잖아요. 근데 지금 살짝 흐리고 오후예요. 살짝 어둡게 느껴지지만 어둡지 않다는 겁니다. 여기에 이제 half 화장실이 있고요. 이 집에 일 층에 안방이 있거든요. 제가 먼저 안방으로 alright. 여기 이제 프라이빗하게 이렇게 돼 있는 거 좋죠. 여기는 일 층은 카펫이 없어요. 안방이 이렇게 생겨 먹었네요, 여러분. 욕실을 들어가겠습니다. 욕실은요, 어, 바닥에 이제 타일 작업을 해주셨고요. 여기가 이렇게 애매하게 비어 있는데 여기서 뭘 하라는 거지? 여기서, 여기서 뭘 하라는 거야? 운동하는 건가? 이거 나 잘하지 않아요? <laughs> 자, 이렇게 되고 더블 vanity가 있고, 이제 욕실을 약간 이렇게 바꾸고 나서 여기 아직 거울을 안 단 상태예요. 여러분 취향대로 이쁜 거울을 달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어, 쿠지쿠지 자쿠지가 여기 있습니다. 옛날 분들은 자쿠지 있으면 좋아했잖아. 여기가요, 어, 이 타일이 내가 상당히 특이해서 이게 <laughs> 대부분 요거를 있잖아요. 어, 난해한 타일입니다, 여러분. <laughs> 그렇지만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 극복해야 돼요, 여러분. 극복, 극복, 극복하셔야 됩니다. 새로 이제 하신 거예요. 근데 여기 toilet이고요. 이제 일 층이다 보니까 여기 안방이, 옷, 옷장이죠, 옷장. 옷장이 사실 지금 이렇게 돼 있지만 상당히 환합니다. 환한데 옷방이 이렇게 정면 쪽으로 있습니다. 제가 그러면 다른 곳으로 가겠습니다. 어떻게 해요? 편안하게. 자, 제가 이제 안방을 나오면요, 여기 이제 거실인데 써니가 뛰어다니잖아. 빠밤, 빰빠밤, 빰빠밤, 빰빠밤. 제가 이천이십사 년은 새롭게 뛰어다니려고요. <gasps> 높다, 높아. <laughs> 높으면 백두산. <laughs> 상당히 높죠? 높고요. 여기 이렇게 벽난로 돼 있습니다. 지금 요 미국 사람들은 이상하게 있잖아. 조명을 어두워. 어둡게 하잖아요. 부분 조명을 좋아하거든요, 미국 사람들은요. 왜 그런지 몰라. 나도 몰라요. <laughs> 자, 이제 이쪽에서 여기로 오시면 이제 어, 이리로 가는 거 맞나? 음, 잘못 간 것 같아요. 저쪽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자, 양쪽으로 있잖아요, 여러분. 양쪽으로 가는 길이 두고 있어요. 근데 여기로 갈까? 여기로 갈까? 고민 고민하지 마. 가고 싶은 대로 가세요. 자, 이쪽으로 올게요. 이쪽으로 오면 여기 breakfast죠. Breakfast. 어, 돌아가는 breakfast 중에 여기에다가 이제 작은 테이블을 놓고 오부치 앉아서 식사를 하시는 겁니다. 여기 부엌인데요. 부엌이 컬치로 바꿨어요. 최근에 바꿨고요. 원통자. 아무도, 아무도, 아무도 아직 설거지하지 않은 곳입니다. 이렇게 돼 있고, 어, 이거는 어제 아이패드예요, <laughs> 여러분. 이렇게 돼 있습니다. 냉장고는 개취고요. 이렇게 되고, 이쪽이 이제 팬트리입니다. 팬트리, 적당한 팬트리가 있고요. 이쪽이, 아, garage. 이 집이요, 어, 밖에서 헬기 띄워서 보여드리겠지만 three car garage입니다. Two car는 차 넣고 한쪽으로는 storage 같은 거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Basement이 없으니까. 네, 여기 세탁실. 세탁실에 이렇게 이제 세탁실인데, 어, 페인트하느라고 shelf 자체도 없애는데 여러분이 다 하세요. <laughs> 자, 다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세탁실이 있고 이쪽 공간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아까 부엌에 한쪽으로 이렇게 해서 메일함이죠. 요즘엔 근데 메일이 별로 안 오지 않아요? <laughs> 우리 집 별로 안 와. 왜냐면 사람들이 다 인터넷, 저, 온라인으로 pay하니까. 우리 하여튼 여기 책상이에요. 뭔가 고민하면서, 어, 고민하면서 살아야 돼요, 여러분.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 어떤 다른 공간 하셔도 좋을 것 같고, 이쪽에 작은 living room이 있어요. 근데 여기 불을 안 달았더라고. 그리고 여기 불 나가고, 이렇게 작은 living room. 그러니까 이제 breakfast 먹고 여기서 이제 먹다가 이제 조금 노닥거리고, 아유, 좀 노닥거리자. <laughs> 그럴 수도 있고, 여기에다 티비 보셔도 되죠. 먹으면서. 그렇게 하실 수 있어요. 이걸 업그레이드 하셨을 때, 어, 낮췄으면 좋았을 걸. 이분은 그러고 싶지 않았던 거예요. <laughs> 아셨죠, 여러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제가 다이닝이 여기가 있어요. 아까 이제 현관 들어와서 오른쪽이었는데 지금 갑니다. 자, 여기 다이닝이죠. 다이닝이 여기도 정확하게 정사각형이야. 각을 잘 냈네, 이 주인이. 근데 웃긴 게요, 다이닝에서 여기는요, 이렇게 밖으로 <laughs> 나갈 수 있게 돼 있어요, 여러분. <laughs> 자, 사실 이제 제가 요 앞으로 왔잖아요. 아까 뒤를 나가는 걸 까먹었어요. 그러나 먼저 이 층에 올라갑니다. 따라오세요. 제가 올라왔습니다. 사실 여기가요, 계단이 앞에서 꺾여서 이게 카펫으로 돼 있는데, 여러분 제가 팁 드릴게요. 이 계단은요, 이 카펫을 그냥 벗겨내면 바로 마루예요. 이 손님이 그냥 엑스트라로 카펫을 엎은 거예요. 원래 마루였거든. 근데 아마 발바닥이 시려웠나? <laughs> 네, 그런 이유가 있습니다. 거두면 돼요.
자, 이쪽으로 방이 있습니다. 여기는 일 층에 안방이 있고 이 층에 방이 대부분 세 개 있고 하나인데 화장실 여긴 두 개예요. 그러니까 일 층에 안방 있으면 대부분 방 세 개, 이 층에 하나, 하나거든. 근데 여긴 두 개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요 방이 있고요. 여기는 제가 볼 때 이 층 카펫은 다 걷어내야겠다. 어, 제가 걷어내라고요? <laughs> 자, 이렇게 돼 있고 이 두 방이 쉐어할 수 있는 여기 화장실을 먼저 제가 갈게요. 화장실은 double vanity가 돼 있습니다. 감사하게도 어, 제가 이런 데 오면 상당히 큰 것 같지 않습니까? 옛날 스타일이에요. 이렇게 돼 있고 여기 이제 위에 이렇게 창이 있어요. 그래도 업그레이드 안 됐어도 어, 여러분이 살짝 돈을 쓰셔서 업그레이드 하셔도 되고 이대로 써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이렇게 돼 있고요. 그래서 아까 저 방하고 요 방, 이 방, 저 방도 아닌 요 방을 제가 왔습니다. 이 방은 아우 뜨거워! <laughs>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근데 너무 재밌는 게요, 이 집은 이 attic의 공간을 조금 더 놓치지 않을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도 있잖아요. 여기 스텝 다운 해가지고 이렇게 조그만 공간을 만들었어요. 너무 재밌죠? garage 바위 위에 조그만 공간을 이렇게 만들었어요. 한 공간도 놓치지 않을 거예요. <laughs> 그러면서 이렇게 수면 위로 올라오게 이렇게, 이게 재밌죠? 애들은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 약간 그죠? 이 옷방이 따로 있고요. 방 제가 두 개랑 같이 쓰는 화장실을 소개했고요. 마지막에 한 방은요, 어, 여기 이제 옷방이 요 앞에 있는데, 어, 여기가, 어, 전등이 나가고야 말았던 거예요. <laughs> 그래서 좀 어둡지만, 어, 밝은 써니를 보시면서 <laughs> 그냥 보아주세요. 자, 여기는요 뒤쪽 방이에요. 근데 불이 나가긴 했고 지금 오후라서 좀 어둡지만 여기 방이 있고 여기에 full bath가 있습니다. full bath는, 어, 적당한, 적당한 full bath입니다. 이렇게 full bath가 있죠. 그냥 노멀해요. Normal. Normal. Normal이 좋은 것이요. 그리고 여기도 놓치지 않을 거야 하면서 벽을 뚫어가지고 또 조그만 공간을 또 만든 거예요. 여기도 에어컨 힐러가 다 나와요. 그래서 참 재밌는 분이시죠. 한 공간도 놓치지 않고 그냥 그 attic의 모든 공간을 잘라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렇게 재밌는 집 어떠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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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리고 제가 뒤를 잠깐 가서 보여드려야겠다. 자, 여러분 제가 밖으로, 밖으로 또 나가버리고 <laughs> 자, 나갑니다. 어, 나가니까 여러분 여기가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가 이렇게 펜스가 돼 있어요. 펜스가 돼 있고 이렇게 돼 있는데 아마 이분이 어, 여기다 뭐 이렇게 벽돌 쌓아놨어요. 아마 파이어 피트 같은 거 하고 싶었나 봐요. 근데 마음은 있었으나 어, 한 번 한 거는 있네요. 마음은 있어서 한 번 하셨어요.
여러분 요즘에 어, 집신을 찾아주신 많은 여러분, 밴쿠버에서, 메릴랜드에서, 사바나에서, 샬롯에서, 뉴저지에서, 달라스에서, 오하이오에서, 아, 제가 빼먹은 곳이 있으면 여러분 용서해 주세요. 집신 써니유를 어, 제 타이반, 자이반으로 글로벌하게 만들어주신 많은 써니를 사랑하는 써니의 팬클럽 여러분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또 반, 반달, <laughs> 반달이 지났는데요. 여러분 저의 어, 유튜브 보시면서 즐겁게 한 해 시작했다고 어, 연락해 주신 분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도 어, 올해 계획하신 일 모두 이루셨으면 좋겠어요. 올해도 써니유는요, 이천이십사 년에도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이 겁나 겁나 필요하거든요. 이 집은 일 층에 안방이 있고요. garage가 세 개입니다. 거기다 이 층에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가 있고요. Buford area입니다. 수영장, 테니스가 이 동네에 있습니다. 여러분 이 집에 대해서 관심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갑진년 새해 값진 일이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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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기시는 한 해 되시기를 기원드리면서 써니유는 물러갑니다. 감사합니다. 바이. <laughs>